신촌 로터리 연세대 앞 사거리를 잇는 서울시 서대문구 연세로. 지난해부터 이곳은 주중에는 버스만 다니고 주말에는 보행자만 다닐 수 있는 차 없는 거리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중에는 대중교통 전용지구, 주말에는 보행자 전용지구로 조성되면서 이곳 일대가 정비되고 보행 환경이 대폭 개선돼 시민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그런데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니 상인들은 조금 다른 입장이었습니다. 대중교통 전용지구 지정으로 인해 오히려 손님이 줄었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연세로를 중심으로 이어진 상권은 유동인구가 많아 활발해진 반면에 안쪽 이면도로 인근 상권은 대중교통 전용지구 시행 이후에 오히려 침체됐다는 겁니다. 안쪽 이면도로까지는 차량 접근성이 떨어지는 데다 마땅히 주차할 곳도 없어 굳이 먼 걸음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대문구가 올해부터는 주중 주말 가릴 것 없이 차가 다니지 않는 보행자 전용지구 전면 시행을 계획하고 있어 상인들의 걱정은 더욱 커집니다.
차량이 진입이 힘들어졌거든요. 대중교통 전용지구가 되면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권 자체에 있어서 매출이 조금 떨어지는 한 일 년에서 한 일 년 반 정도는 더 보시면서 고치시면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피드백을 가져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상인들은 신촌을 차 없는 거리로 조성하는 정책 방향에 대해서는 동의하지만 아직은 정착 단계로 시행 초기에 발생했던 과제들을 먼저 해결하고 가자는 의견입니다. 이에 대해 서대문구는 차 없는 거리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 다각적인 방안을 모색하고 있고 일부 반대하는 주민 상인들과도 협의를 통해 상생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면도로 교통량뿐만 아니라 그분들 그 조업 차량들이 어느 시간대에 많이 이용을 하고 하는지를 조사를 해서 주민들하고 충분한 그 주민 설명회라든지 관계기관 협의라든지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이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민들의 반응은 어떨까? 현재 차 없는 거리에 대해 대부분의 시민들은 긍정적입니다. 지난해 서울환경운동연합이 시민 삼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칠십 퍼센트의 시민이 현재 대중교통 전용지구에 대해 만족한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중교통 전용지구에는 만족하면서도 보행자 전용지구 전면 시행에 따른 이용 불편에서는 조심스러운 입장이었습니다. 대중교통 전용지구로 운영되고 있는 연세로를 보행자 전용지구로 변경하는 안에 대해서는 응답자의 육십 퍼센트가 반대한다고 대답한 것입니다. 대중교통 전용지구 시행 이후 몰라보게 달라진 신촌의 연세로. 그 변화의 속도에 뒤처지는 누군가는 없는지 한 번쯤 뒤돌아볼 때입니다. tbs 문기혁입니다.